정말 말 같지도 않은 거짓말 하나가 세 사람의 인생을 동시에 무너뜨린다면 그날 밤 누구부터 먼저 손을 놓았을까요? 차정원은 민구의 모욕을 정면으로 맞은 뒤 스스로를 다독였는데요. 양다리나 걸친 양아치가 감히 우리 아빠를 입에 올려 라는 분노가 식지 않았습니다. 살인자의 딸이라는 말이 가슴을 찢는 것처럼 아파왔지만 정원은 그 말에 무릎 꿇지 않겠다고 마음을 붙잡았고요. 마음 깊은 곳에서는 한혜라에 대한 상처가 오래된 흉터처럼 욱신거렸습니다. 엄마가 정말 나를 버렸을까? 아니면 내가 모르는 사정이 있었을까? 같은 질문이 밤마다 되살아났었더라고요. 한혜라는 건양그룹 부회장으로서 흔들림 없어 보였는데요. 실제로는 조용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정원이 수아라는 사실을 알아버릴까 두려웠고 그 사실이 진태석의 귀에 들어가는 순간 지금까지의 삶이 송두리째 흔들릴 거라 예감했는데요. 헤라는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한영순으로 돌아갈 수는 없어. 난 한혜라야. 하지만 그 이름 뒤에 숨겨둔 모성과 죄책감이 번갈아 고개를 들었고요. 주영채는 모순 그 자체였는데요. 정원의 비밀을 민구에게 흘려놓고는 또 정원 앞에서는 나도 숨 쉬는 것도 허락받는 인생이야 라고 울먹였죠. 공난숙이 설계한 재키처럼 늘 반듯했지만 버튼 하나만 틀어지면 모든 게 흩어지는 사람이었습니다. 정원은 분노와 연민 사이에서 흔들렸는데요. 배신자는 맞는데 이 친구도 어른들의 계산에 끌려다니는 피해자였을지도 같은 마음이 자주 올라왔습니다. 주하늘은 정원의 비밀을 알면서도 묵묵히 곁을 지켜줬는데요. 스카이 퀘스천 대표라는 위치답게 냉정한 계산도 했지만 정원을 향한 마음만큼은 계산이 잘 안 됐습니다. 아버지 죽음의 진실을 파헤치려면 공난숙과 발을 맞춰야 했고 양모의 오른팔로 움직여야 했는데요. 정원을 지키겠다는 약속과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책임이 서로 충돌할 때마다 하늘은 스스로를 미워했었습니다. 내가 두 자리를 모두 지킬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마음을 파고들었고요. 진세훈은 따뜻했는데요. 정원이 뭘 숨기든 상관없다고 말해주는 사람은 세상에 세훈뿐이었습니다. 넌 괜찮아. 내가 누구든 나는 내 편이야. 이 말이 정원의 가슴을 진정시키기도 했는데요. 동시에 가짜 신분으로 받은 사랑이라 더 무겁게 내려앉았고요. 진세미는 옳게 정원을 살짝 견제하다가도 정원이 흔들릴 때면 먼저 손을 내미는 사람이었습니다.
언니, 누구 말 듣지 말고 나만 믿어. 내가 보고 느낀 언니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라고 했는데요. 그 말이 정원을 사람 곁으로 붙잡아두는 작은 닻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파문을 예고한 건양그룹의 자선 갈라가 열렸는데요. 헤라는 흠집 없는 표정으로 무대를 채웠고 공난숙은 멀찍이 서서 미소로 칼을 가다듬고 있었습니다. 황 실장은 동선 하나까지 쥐락펴락했고 윤비서는 리스트를 좁혀들며 헤라 곁을 지켰는데요. 그 사이에서 진태석은 젠틀한 미소로 손님을 맞으면서도 어디까지가 쇼이고 어디서부터가 전쟁인지 정확히 알고 있는 표정이었습니다. 공난숙은 짧게 도발했는데요. 이 자리에 있는 분들 중 우리가 알던 이름이 진짜 이름이 아닐 수도 있겠네요. 사람들의 시선이 미세하게 흔들렸고 소문은 순식간에 정원을 향했습니다. 정원은 심장이 빠르게 뛰는 걸 느꼈는데요. 오늘 드러나면 난 끝인가? 그런데 그 순간 주하늘이 조용히 다가와 낮게 속삭였죠. 오늘은 아니다. 버텨. 그 한마디가 붕 떠있던 발끝을 바닥에 붙여주었습니다. 정말로 그날은 폭발이 미뤄졌는데요. 공난숙이 던진 카드가 완전한 조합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난숙의 비서는 실무를 맡은 구실장이었고 구실장은 출생 기록의 빈칸을 메울 결정적인 조각을 아직 확보하지 못했는데요. 헤라 쪽에서도 황 실장이 서둘러 막아놓은 흔적이 엿보였고요. 모두가 칼집만 보여주고 칼날은 숨긴 채 누가 먼저 실수하나 지켜보는 기싸움의 밤이 지나갔습니다. 그 다음 날 진세훈은 정원을 따로 불러 진심을 내비쳤는데요. 나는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보다 지금 내 옆에 있다는 사실이 더 중요해. 정원은 그 말을 좋아했지만 바로 대답을 삼켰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말하면 이 사람은 얼마나 다칠까라는 생각이 앞섰고요. 진세미는 멀리서 둘을 보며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세미의 마음 한구석에는 주하늘이 자리 잡고 있었고 세미는 그 마음을 대놓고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었는데요. 비혼주의라니 멋진 말이네. 근데 왜 주하늘 앞에서는 내가 작아질까 같은 자기 농담으로 마음을 달랬습니다. 한편 조미향은 차기범의 결백을 믿고 발로 뛰었는데요. 억울한 누명을 벗길 작은 실마리를 끝내 찾아냈습니다. 사고 현장 목격자의 오래전 진술 녹취가 남아있었고 그 녹취에서 검은 코트의 다른 남자가 언뜻 등장했었더라고요. 미향은 그 조각을 들고 정원에게 달려왔습니다. 정원아, 아빠를 끌고 간 그림자, 그게 따로 있었어. 아빠가 한 게 아니었어. 정원은 손을 떨며 녹취를 들었습니다. 마음속에서 찢어진 채 남아있던 아버지의 얼굴이 서서히 제자리로 돌아왔는데요. 정원은 그 길로 주하늘을 찾아갔습니다.
하늘은 자료를 정리하며 담담하게 말했는데요. 이건 시작일 뿐이야. 목격자 찾고 당시 수사 기록 열람해야 해. 황 실장이 막을 거라 대비도 필요하고. 정원은 고개를 끄덕였고요. 하늘의 침착함이 믿음으로 번져갔습니다. 그때 하늘의 휴대전화에 공난숙의 메시지가 도착했는데요. 오늘 오후에 보자. 아이 문제로. 하늘은 짧게 미간을 좁혔습니다. 아이 문제라는 말은 보통 주영채를 뜻했지만 그날만큼은 정원을 가리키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같은 시각 주영채는 모델 박경신과 격하게 다투고 있었습니다. 경신은 사랑을 말했지만 영채는 사랑을 거래처럼 다루려 했고요. 난 내가 필요해. 그런데 내가 네게 줄 수 있는 건 뭐야? 박경신은 상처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사랑을 가격표 붙여 파는 건 내 엄마 취미지. 내가 할 짓은 아니야. 영채는 말없이 그를 밀어내고 돌아섰는데요. 돌아서면서도 눈가가 뜨겁게 젖었습니다. 나도 한 번쯤은 누군가에게 그냥 사랑받고 싶었다고. 그 혼잣말이 허공에 남았고요. 노민구는 다시 정원에게 기웃거렸습니다. 이번에는 더 치밀했는데요. 정원이 알바하던 백화점 명품관에서 김성희 실장을 은근히 찾아가 정원 씨, 사실 부잣집 딸 아니었죠? 라며 떠봤고요. 김성희는 단호했는데요. 손님 앞에서 직원 뒷말 올리는 사람이 제일 수준 낮은 사람이에요. 민구는 비웃었습니다. 그래도 반지는 확인하고 줬어야죠. 성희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매장 보안팀을 호출해 민구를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정원은 뒤늦게 소식을 듣고 고개를 숙였는데요. 선배, 죄송해요. 김성희는 짧게 웃었습니다. 미안해할 일 아니에요. 당신은 똑바로 살았고 비겁한 건 저 사람이에요. 윤비서는 헤라의 그림자처럼 움직였는데요. 부회장님, 공 회장님 쪽에서 출생 기록을 다시 건드리는 움직임이 있어요. 헤라는 숨을 고르며 말했습니다. 황 실장에게 전달해. 오늘 중으로 해당 라인을 차단하고 필요하면 전직 직원 명단도 정리해. 헤라의 단호함과 동시에 미세한 떨림이 묻어났는데요. 그 떨림을 윤비서는 모른 척했지만 마음 한켠에 의문이 피었습니다. 부회장님은 왜 저 아이 앞에서 흔들릴까? 윤비서는 곧바로 자신을 다잡았습니다. 끝까지 헤라 편. 그것이 윤비서가 스스로에게 내린 규칙이었고요. 진태석은 계산이 빨랐는데요. 공난숙의 속셈도 헤라의 동요도 세훈의 마음도 이미 꿰고 있었습니다. 태석은 세훈을 따로 불러 말했죠. 사랑이 회사를 지키지는 못한다. 하지만 회사가 흔들리면 사랑은 금방 무너진다. 세훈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아버지는 늘 회사를 사랑이라 부르시죠. 저는 사람을 먼저 지키고 싶네요. 태석은 아들의 답을 듣고도 얼굴 근육 하나 움직이지 않았는데요. 저 아이는 내가 아닌 누군가를 닮았다는 깨달음이 스쳐갔습니다. 결정적인 균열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났습니다. 오래전 차기범 사건의 담당 수사관이 병상에서 남긴 메모였는데요. 조미향이 자원봉사 중 우연히 접촉한 보호사가 메모를 전했고 그 메모에는 실제 범행 당일 회색 정장 남자와 씨름선수 체격의 수행원이 출입구를 통과라는 기록이 있었고요. 미향은 곧장 정원에게 전했습니다. 정원의 뇌리에 씨름선수 체격, 수행원이라는 표현이 번개처럼 스쳤는데요. 그 단서가 황 실장을 가리키는 말처럼 느껴졌습니다. 물론 단정할 수는 없었지만 방향이 선명해졌고요. 정원과 주하늘은 그 메모를 근거로 당시 CCTV 보관업체를 수소문했고 주하늘의 회사 네트워크를 통해 한 장의 흐릿한 스틸컷을 복원해냈습니다. 정장 차림의 남자 옆 넓은 어깨의 사내가 문을 지키고 서 있었고요. 정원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저 체격, 저 각도. 하늘은 조심스럽게 말했는데요. 추적만으로 칼을 휘두르면 우리가 다친다. 더 모아야 해. 정원은 고개를 끄덕였고 그때 하늘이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방향은 맞아. 내가 느끼는 그 직감, 괜히 생긴 게 아니야. 한편 주영채는 공난숙의 방에서 자료철을 훔쳐봤습니다. 난숙이 감춰둔 프로젝트 리플리 파일에는 정원의 출생과 초기 양육에 대한 파편적 메모가 들어있었는데요. 한영순, 익명보호소 기록, 아이 교체 가능성 검토 같은 차가운 문장이 영채의 눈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영채는 처음으로 정원을 경쟁자가 아닌 사람으로 보게 되었고요. 정원, 내가 숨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거였어? 라는 마음이 솟았습니다. 그러나 영채는 파일을 찍어 주하늘에게 보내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무너지는 그림이 떠올랐고 그건 아직 감당할 용기가 없었고요. 대신 영채는 정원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오늘 밤 혼자 오면 안 돼. 내가 보여줄 게 있어. 그날 밤 두 사람은 고등학교 담장 옆 오래된 벤치에서 마주 앉았습니다. 영채는 한동안 아무 말도 못했는데요. 정원, 나 너를 밀어냈던 게 질투였는지 두려움이었는지 이제는 헷갈려. 정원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좋았어. 내 옆에서 친구로 서는 게 좋았어. 근데 우리 어른들 싸움에 끌려 들어왔잖아.
영채는 눈을 내리깔고 작은 종이 쪽지를 내밀었습니다. 난숙의 파일 중 겨우 찢어 가져온 한 줄이었는데요. 수아, 기록 삭제. 추후 재진입 대비. 정원은 그 문장을 보는 순간 손끝이 차갑게 얼었습니다. 누군가가 계획적으로 자신을 지우고 다시 불러들이려 했다는 의미였고요. 정원은 다음 날 바로 한혜라를 찾아갔습니다. 두 사람은 마주 앉자마자 오래 묵은 공기처럼 무거운 침묵을 나눴는데요. 정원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부회장님, 저는 더 이상 가짜로 살고 싶지 않아요. 헤라는 아주 천천히 대답했죠. 가짜로 살지 말라고 등을 떠민 사람이 나였다는 사실을 너는 견딜 수 있겠니? 정원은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럼 인정하세요. 최소한 나를 버렸던 엄마로라도. 그 말에 헤라의 눈빛이 흔들렸는데요. 헤라는 끝내 고개를 저었습니다. 지금은 안 된다. 정원은 차갑게 웃었습니다. 그 지금이 언제 끝나는데요? 두 사람 사이의 공기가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헤라는 방으로 돌아오자마자 황 실장을 불렀습니다. 당분간 정원의 동선을 관리해. 직접 티는 내지 말고 멀리서. 그리고 옛 기록 다시 정리해. 황 실장은 짧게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돌아서면서 그의 표정에 잠깐의 불편함이 스쳤습니다. 오래전 자신이 했던 일이 이제 부메랑처럼 돌아오고 있었고요. 윤비서는 문 밖에서 모든 걸 듣고도 아무 말하지 않았지만 마음속 질문은 커져갔습니다. 왜 이 아이에게만큼은 선을 계속 넘지 못하실까? 진세훈은 정원의 마음이 흔들리는 걸 눈치로 알아챘습니다. 정원, 내가 모르는 내 과거가 있어도 그게 내 죄는 아니야. 정원은 입술을 깨물며 말했죠. 근데 내가 한 거짓은 내 죄예요. 그걸 당신이 알게 되면 날 미워하게 될 거예요. 세훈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사람은 거짓보다 진실을 기다리면서 자라. 그 말이 정원의 심장 가장 깊은 곳에 닿았는데요. 그때 안진아가 불쑥 나타나 차갑게 웃었습니다. 두 분, 드라마 찍어요? 진실이면 뭐해요? 결혼은 조건이랑 집안이 하는 거래예요. 세훈은 단호하게 잘랐습니다. 진아 씨, 그 습관이 당신을 외롭게 만들어요. 진아의 표정이 굳어졌고요. 그럼 외롭게 살죠. 대신 이 집안에서 튕겨나갈 사람은 누구일까요? 라는 독한 말을 던지고 떠났습니다. 시간이 조금 흘러 조미향이 또 하나의 단서를 가져왔습니다. 사건 당일 건설 현장 주변 노점 상인이 찍어둔 오래된 폴라로이드였는데요. 흐릿하지만 회색 정장 남자와 넓은 어깨의 수행자가 어른거렸습니다. 정원은 사진을 들고 주하늘과 마주 앉았고 하늘은 낮게 말했습니다.
이제 공식 절차로 들어가자. 재수사 청원, 언론 제보, 증인 보호. 위험하겠지만 돌아갈 길도 없어. 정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돌아갈 생각 없어요. 그날 밤 주영채는 스스로 결심하고 공난숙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만약 정원이 진짜 수아라면 우린 어떻게 하는 거야? 난숙은 찻잔을 내려놓으며 말했죠. 사업에는 감정이 들어오면 망해. 영채는 조용히 반문했습니다. 근데 엄마, 망한 건 우리 감정이었지. 사업이 아니었잖아. 난숙은 딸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영채야, 원하는 걸 가지려면 때로는 버려야 해. 영채가 눈을 들었습니다. 그 말, 엄마가 제일 먼저 본인에게 했으면 좋겠어. 구 실장이 잠깐 숨을 고르며 고개를 숙였고요. 난숙의 눈빛에 금이 살짝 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건양그룹 내부 익명 제보 게시판에 짧은 글이 올라왔습니다. 과거 사건, 내부 인력 개입 정황, 회장실 라인 확인 요망. 회사 전체가 술렁거렸는데요. 진태석은 글을 보고도 표정 하나 바꾸지 않으며 내부 감사를 지시했습니다. 황 실장은 평정심을 가장해 대응했지만 그의 눈빛이 유난히 차가워졌고요. 세훈은 조용히 약속을 정하고 정원을 불렀습니다. 오늘 저녁 나랑 함께 있어줄래? 혼자 두고 싶지 않아. 정원은 잠깐 머뭇거리다가 미소로 답했습니다. 네, 오늘은 혼자 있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김성희가 연락했는데요. 정원 씨, 매장 쪽으로 이상한 문의가 들어와요. 예전 알바 스케줄, 급여 명세, 고객 동선까지요. 누군가 캐고 있어요. 정원은 바짝 긴장했습니다. 죄송해요, 선배. 보호해달라고만 할 수 없어서. 성희는 바로 잘랐죠. 보호라는 말 꺼내지 마요. 당신은 보호받을 이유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 말 한 줄이 정원의 어깨를 세워줬습니다. 결국 두 번째 폭탄이 터진 건 황 실장이 아니라 노민구 손에서였는데요. 민구는 자극적인 소셜 계정을 통해 가짜 상류층, 진짜는 누구? 라는 짤막한 글과 사진 두 장을 뿌렸고요. 사진 속에는 정원이 호텔 구두닦이 아르바이트를 하던 시절 백화점 폐점 뒤 청소를 돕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정원은 익숙한 치욕감이 아니라 묘한 해방감에 잠시 멈춰 섰습니다. 그래, 저게 나였지. 부끄럽지도 숨길 일도 아니었지. 세훈은 곧장 반응했습니다. 저 사진을 보고 내 마음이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우리 둘을 몰라. 그 말이 하나의 선언처럼 퍼졌고요. 진세미가 처음으로 공개적으로 올케를 감쌌습니다.
우리 가족, 일하는 사람 비하하는 댓글 전부 고소할 겁니다. 댓글창의 공기가 바뀌기 시작했고요. 그날 저녁 정원은 결심을 굳혔습니다. 가짜 영채를 끝내고 진짜 수아로 서겠다. 주하늘에게 먼저 알렸고 하늘은 짧게 숨을 고르곤 말했죠. 그 길은 복수랑 구별이 잘 안 돼. 복수로 들어가면 나올 때도 복수만 남는다. 정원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도 진실로 들어가면 나올 때도 진실이 남겠죠. 하늘은 그제야 미소를 보였고요. 그래, 같이 들어가자. 마지막으로 정원은 한혜라를 다시 찾았습니다. 이전과 달리 목소리가 흔들리지 않았는데요. 부회장님, 저는 내일 아침 기자들 앞에서 제 이름을 말할 겁니다. 제 아버지 차기범의 억울함을 밝히려는 딸로 설 거예요. 그리고 엄마를 기다리겠습니다. 헤라는 숨을 멈췄습니다. 왜 나를 기다리니? 정원은 조용히 답했죠. 한영순을 기다려요. 한혜라가 아니라. 그 말이 방 안에 오래 맴돌았고요. 헤라는 끝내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다만 문이 닫힌 뒤 스스로에게 낮게 속삭였죠. 수아야, 한 번만 더 미루면 너를 다시 잃을까봐 무서워. 밤이 깊어갈수록 모든 사람의 선택이 서로를 밀어붙였는데요. 공난숙은 구실장에게 내일 아침 나도 움직인다고 예고했고 진태석은 내부 감사 보고서를 조용히 받아들고 무표정하게 넘겼습니다. 황 실장은 보안팀에게 비공식 경로를 열라고 지시했고 윤비서는 아무도 모르게 오래된 파일 하나를 USB에 옮겨 담았습니다. 진세훈은 정원을 지킬 준비를 했고 진세미는 주하늘의 연락을 기다리다 메시지 하나를 남겼습니다. 하늘씨, 혹시 도움이 필요하면 말해요. 우리 편 많을수록 좋아요. 주하늘은 그 메시지를 보고 짧게 웃었죠. 고마워요, 세미씨. 오늘은 그 한마디면 충분해요. 그리고 아침이 밝았습니다. 정원은 작은 메모 한 장을 주머니에 넣었는데요. 조미향이 적어준 문장이었습니다. 내가 내 이름을 말하는 순간 거짓말은 너를 떠난다. 그 문장을 손끝으로 느끼며 현관을 나서는 정원의 표정은 이상하리만큼 고요했는데요. 두려움도 있었지만 더 이상 도망치지 않겠다는 각오가 모든 표정을 덮었습니다. 로비에 들어서자 카메라 셔터 소리가 쏟아졌고요. 기자들이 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정확한 성함이 뭔가요? 정원은 마이크를 보며 또렷하게 말했다고 해요. 제 이름은. 바로 그 순간 누군가가 앞으로 한 걸음 나와 그녀의 어깨에 가볍게 손을 얹었습니다. 낮고 단단한 목소리였습니다. 그 아이의 이름을 내가 먼저 부르겠다. 모든 시선이 움직였고요.
그 목소리의 주인이 모습을 드러내는 찰나, 정원은 아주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눈동자에 담긴 건 두려움이 아니라 오래 기다린 진실과 마주할 준비였고요. 여기까지가 오늘의 끝인데요. 누가 그 이름을 불렀는지는 아직 열어두겠습니다. 한혜라일 수도 있고 진태석일 수도 있으며 혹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인물이 입을 열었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이제부터는 각자의 욕망이 아니라 각자의 이름으로 싸우게 된다는 점인데요. 차정원은 가짜 영채가 아닌 진짜 수아로 서겠다고 마음을 다졌고 주하늘은 그 곁에서 진실의 줄을 당길 준비를 마쳤습니다. 주영채는 처음으로 엄마 공난숙의 그림자에서 벗어나려는 발걸음을 떼었고요. 진세훈은 사랑이 회사보다 먼저일 수 있음을 증명하려 들었습니다. 황 실장은 오래전 자신이 만들었던 어둠과 마주할 테고 윤비서는 끝까지 헤라 편이라는 규칙을 오늘만큼은 조용히 수정하려고 마음을 고쳐먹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장면에서 누가 먼저 수아라고 부르든 이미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 진실은 늦게 오지만 한 번 도착하면 다시는 돌아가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 진실은 누군가의 복수로 끝나지 않고 누군가의 회복으로 이어지면 더 좋겠다는 마음이 모두의 가슴에 아주 작게 그러나 분명히 자리 잡았었습니다. 이제 각자의 선택이 그 회복을 허락할지 막을지 바로 그 장면에서 결정되겠죠.